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캐드를 아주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십 세기에 캐드가 발표됐는데 지금은 이제 한 세기가 지난 이십일 세기잖아요. 사실은 그 옛날에 나왔던 캐드 기능들 중에서 어, 별 필요 없는 기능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단계에서는. 이제 좌표도 뭐 유씨에스 좌표라고 있는데 뭐 지금은 쓰리디가 된 상황에서 별로 그렇게 모르셔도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물론 아시면은 더 유익한 점도 있긴 하지만 지금 시간에는 뭐 캐드의 아주 디테일한 모든 기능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간단하게 캐드를 조작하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캐드가 이제 이런 기능들이죠. 이제 여기 선이 있고, 선이 이제 흰색이 아니고 빨간색도 있고, 뭐 검정, 뭐 검정색도 있고, 뭐 색깔 계속 바꿀 수가 있어요. 바꿀 수가 있는데, 그리고 기호를 넣기도 하고 문자도 넣고, 중간에 이게 무슨 패턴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걸 이제 해치라 그러는데, 예, 이렇게 있고, 뭐 점선도 있고 그래요. 이제 선을 그린, 그린 다음에 뭔가 자르기도 할, 할 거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문 기호가 반복이 됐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이 돼 있고, 이렇게 이게 반복되는 기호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하나 아마 패턴을 하나 만들어 놓고 반복적으로 이제 바-, 바꿔치기 하는 방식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것에 대해서, 아, 물론 요거는 조금 바-, 위치가 바뀌었는데, 뭐 그다음에 치수 넣고, 치수에 이제 그 소수점 천 단위 컴마를 원래 안 넣는 건데 좀 뭐 많은 분들 또 넣기도 합니다, 사실요. 예, 이게 그것이 뭐 맞냐 틀리냐 이제 이런 걸 따지는 건 아니고요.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화면이 이제 캐드 아치라인에 있는 이제 기본 이제 화면 인터페이스입니다. 이제 그 도면 자체는 여기, 여기 보면 drafting이라고 있습니다. drafting 탭 보시면은 점, 선, 뭐 polyline, 간격 띄우기, 원, 타원 이런 거고요. 쉽게 말하면 이제 캐드라는 거는 종이 위에 연필 가지고 그리는 거를 컴퓨터로 한 거죠. 이제 생각하면은 그게 이제 뭐 선 그리고 이제 색깔 칠하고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캐드가 다 그런 건데, 옛날에는 그 뭐 이렇게 여기 중심 좌표를 이용해 가지고 좌표에서 상대 좌표, 그럼 상대 좌표라는 걸 컴퓨터에 인식시키기 위해서 R, 그러니까 relative의 R, R자 있죠? R자 혹은 이제 골뱅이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워낙 이제 키보드만 쓰는 게 아니고 마우스를 쓰기 때문에 이게 별로 의미가 없는, 이렇게 처음에 그릴 때는 여기서 시작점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상대좌표 X 방향으로 이동한 만큼, 그 다음에 컴마 찍고 Y 방향으로 이동한 만큼 쳐줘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좀 뭐 그게 좌표를 다 인계하신 분들 중에서는 편한데, 요즘은 뭐 그냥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거서 그은 다음에 이것도 이제 치수 가지고 이렇게 뽑아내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 정확히 맞으면은 필요 없으면 이게 필요 없, 이거 잘라내죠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하죠. 예, 귀찮으니까. 예. 여기 선 그리는 거고, 이제 선을 요 정도 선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똑같은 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 간격을 이격시키거든요. 그걸 offset이라고 그러는데, 간격 띄우기 있어요. 이렇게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 수치를 만약에 이십 정도다? 그럼 이렇게, 예, 이렇게 딱 띄우게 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이쪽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방향만 집어넣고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예. 요게 이제 offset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고, polyline이라고 그, 그 다른 이제 그 타이핑 쓰는 방식으로는 그 P라인이에요. P라인. P라인 그 P가 poly예요. 폴리. 여러 개의 라인이다. 예. 이렇게 이렇게. 이게 쓰는 게 이제 P라인이고, 요 상태에서도 한꺼번에 간격 띄우기가 돼요. 또 클릭해서 만약에 오십이다. 이런 식으로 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치수에서 어, 정렬된 이렇게 클릭 클릭 이제 오십 나왔죠. 이런 식으로요. 예. 이렇게 확 요게 치수가 이제 측정하는 기능이고, 이걸 클릭하게 되면은 전체 사이즈가 화면상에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음, 다른 캐드에는 없는데 좀 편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여기 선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화면에 여기에 치수가 나오고, 위에 보면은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나온다는 화살표가 있어요. 여기, 여기 이제 한 육백 됐는데 만약에 오백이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시작은 안 바뀌고요. 끝점이 바뀌어요. 이렇게 클릭했을 때 오백 나오죠. 이런, 이런 식으로 내가 이 거리를 좀 간격을 더 어떤 특정 영역까지 연장을 하겠다. 여기 딱 여기까지 연장시키겠다. 그럼 클릭해서 끝부분 있죠. 여기 길이 변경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여기 좀 잠깐 튀어나왔잖아요. 마우스를 그냥 급하게 누르다 보니까 이런 건 잘라내시면 돼요. 그 뭐 다른 캐드에서는 그 트림이라 그러는데 그냥 이렇게 너무 어려운 용어는 필요 없고요. 이건 점 사이 삭제라고 있죠. 이렇게 요걸 딱 클릭하면은 사라지죠. 이런 식으로. 예. 뭐 트림, 스플릿 뭐 이런 기능이 있는데 굳이 이십일 세기에 뭐 굳이 그런 용어까지 다 아시, 암기하실 필요는 없고 몇 가지 아이콘만 아시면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떤 선들은 이렇게 점서 회, 쇄선이라고 있잖아요. 중간에 딱, 딱 바뀐 거. 이렇게 바꾸려면 이런 것들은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왼쪽에 보면 선의 타입이라고 있습니다. 단순한 타입을 이걸로 점 대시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은 바뀌죠? 예, 예, 바뀌었고요. 또 어떤 선들은 색깔이 이제 빨간색이거든요. 어, 이런 것들은 클릭하시고 선 색깔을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빨간색이 됩니다. 참고로 지금 배경화면이 이제 검정색인데 이게 도면 자체는 지금 요즘 다 프린터 쓰잖아요. 이제, 이제 종이가 흰색이다 보니까 이제 요게 배경은 흰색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반전이 되면서 정상적인 출력 색깔이 나옵니다. 이제 전통적으로 계속해서 검정색 바탕으로 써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뿐이고요. 사실은 이제 별 의미는 없습니다. 이게 꼭 검정색이다 뭐. 검정색이 출력되진 않죠. 검정색 출력하면은 이제 종이가 다 까매지면은 거의 알아볼 수 없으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원 같은 경우는 여기 원 이렇게 딱 그리고 그럼 여기 보면 우측 상단에 보면은 알 이칠삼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지금 삼 이렇게 치면은 나오죠. 어, 그럼 여기에 대한 그 이 반지름에 대한 치수 표현은 여기 보면 치수라고 있죠. 빠른 치수 클릭하면은 처음엔 D라고 나와요. D. 이게 diameter 직경을 말하는 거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한번 누르잖아요. 그럼 이게 요것도 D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나오죠. 이런 식으로. 예. 한 번 더 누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R로 나와요. R. 반지름 이칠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요게 지금 이제 그 이제 원 그렸고 치수 보여줬고, 어, 자르기도 잠깐 했었죠. 자르기 제 drafting에서 내가 요거 요 튀어나온 부분 없애겠다. 아까 똑같죠? 예. 요거 클릭 클릭하면 되죠. 그리고 저기 보면 해치라고 있어요. 해치. 이게 패턴이라는 건데 여기 이런 식의 그 insulation 그, 그 기능을 해치, 아, 해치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첫 번째 있죠. 클릭해서 집어넣으면은 예, 패턴이 들어갑니다. 요걸 바꿀 수가 있죠. 그러면 왼쪽에 보면은 어, 패턴이고 줄무늬라고 돼 있어요. 요걸 줄무늬가 아니라 내가 자갈로 바꾸겠다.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요걸 내가 좀 더 촘촘하게 하겠다. 그럼 자갈인데 예, 여기 있죠. 해치 간격 지금 백오십 대 있는데 요거를 내가 뭐 한 백에 요것도 백으로 바꾸면은 해치 간격이 좀 더 촘촘해지죠. 물론 이걸 더 바꿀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백.
이건 뭐 상관없는 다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내가 여기다가 이게 이런 패턴이 아니라 어떤 색깔을 집어넣겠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패턴이 아니고 여기 solid 있죠? Solid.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고, 이게 그리고 레이어인데 이제 옛날 캐드 쓰시는 분들은 레이어를 자기가 스스로 하나 하나하나 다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아치라인이 이게 자동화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수십 개의 레이어가 자동화 세팅이 되어 있는데 내가 어떤 걸 클릭하냐에 따라 가지고 자동으로 이게 다 거기에 맞게끔 분리가 돼요. 혹시라도 그 옛날 캐드 쓰신 분들 입장에서 아, 난 너 복잡하고 내가 쓰는 레이어만 보겠다, 그런 분들은 여기 보면 사용된 레이어라고 있습니다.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이게 속성에 따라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다. 그 다음에 출력은, 출력은 이제 여기다가 도면 도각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어, 프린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그거는 좀 옛날 방식이 아주 옛날. 예, 요즘은 이제 문서화 기능에서 내가 에이쓰리로 하겠다. 그럼 이미 에이쓰리 규격이 나와 있고요. 요걸 내가 가로로 하고, 그럼 도각 이미 나와 있어요. 사실 이게. 이 상태가 도각 이미 정해진 거고요. 물론 요걸 바꿀 수 있습니다. 기준축에서 이렇게 drag and drop하고 일대로 출력 안 하죠. 왜냐면 종이는 이제 에이쓰리라든지 정해져 있으니까 보통 백 대 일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예. 너무 좀 오십 대 일로 해볼까요? 그러면 또 커지죠? 다시 오십 대 일 말고 이번에는 한 이십오 대 일로 해볼까요? 예, 점점 커지죠. 이런 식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문자 볼게요. 문자. 요건 이제 필요 없고, 문자는 이제 치수에 보면, 어, drafting에 보면은 텍스트라고 있죠. 여기서 텍스트라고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연구, 그래서 뭐 A, B, C라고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가급적 이제 폰트는 영어일 경우에 영문 폰트를 적어 넣으셔야 되고요. 여기 폰트가 지금 기본 데이터가 아리알로 돼 있고요. 이게 아리알 많이 쓰, 사용하죠. 예. 이런 식으로 쓰시고, 한글일 경우에는 한글 폰트를 쓰셔야 돼요. 가급적 이렇게 보면 여기서 훈민정음이다 이렇게 놓으면은, 예, 또 훈민정음에 이게 아리알을 하면 이게 오류가 날 수가 있습니다. 나오긴 나옵니다만 가급적 문제가 없으시려면, 없게 하시려면은, 예, 이런 식으로, 예, 그 영어에는 영문 폰트, 한글은 한글 폰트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출력됐고, 어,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예. 뭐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그 그림 넣는 거예요. 그림 배치. 이런 식의 피엔지 데이터인데 뭐 이런 그림을 한번, 예, 요거는 그냥 이렇게 해상도 있고 뭐 투명도 있는데 크기도 이렇게 써져 있죠. 자기가 크기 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동.
이렇게 CAD 데이터에 그냥 이렇게 그림을 넣어서 누군가에 설명할 때 쓸 수도 있거든요. 그룹이라는 건 뭐냐면은 특정 데이터를 반복적으로 사용할 때, 에, 그걸 쓰는 건데, 여기 보면 이제 그룹이라고 있죠. 위생하면은 비데 같은 거 있죠. 이렇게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룹 돼서 자동차다, 그러면 트럭이다. 예, 이제 평면도 사, 뭐 상황에 맞게끔 이거 갖다, 갖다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버스. 예. 그리고 한번 만들어진 데이터는 이렇게 반복해서 이런 식으로 곱하기 해가지고 뭐 한 세 개 정도, 예, 중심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예, 반복도, 반복 사용도 가능하고요. 예. 자세한 내용은 이거는 이제 아주 간단한 기본적인 개념이었고요. 어, 그렇게 뭐 투디 기능은 요거만 아셔도 충분히 됩니다, 사실요. 예. 좀 자세한 내용은 이 설계하는목수 있죠? Carpenter. 예, 설계하는목수 홈페이지 아치라인 부분에 이 투디 기능은 이제 이십 세기 때 기능과 지금 이십일 세기 때 기능이 별 차이가 없어요, 사실요. 여기 보면 투디 기능 살펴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은 화면에서, 예, 사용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뭐 CAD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 하신 분들은 잠깐 보시면은 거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추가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